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아침이죠? 자, 오늘 저 눈 뜨자마자 또 찍고 있고 <laughs> 오늘은 엄청 또 간단한 거 해준다고 엄마가 또 촬영을 하겠대요. 오늘 뭘 만들 거죠, 엄마?
안녕하세요. 밤새 별일 없으셨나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몸에 좋은, 항에도 좋고 이에도 좋고 면역력도 올려주는 센 거는 많이 먹을 수 없으니까 독해서 마늘밥을 하겠습니다. 몸에 좋은 마늘밥.
마늘밥?
네. 손발 차원대도 몸 차원대도 좋고요. 면역에도 좋고요.
마늘 좋지.
마늘이 듬뿍 들어갑니다. 오늘 주인공이 마늘입니다. 센 거는 많이 먹고 싶은데 몸에 좋은데 독해서 센 거는 많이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익혀서 먹겠습니다.
네, 재료 설명해 주세요.
이거 지금 백미, 발아현미, 찹쌀 현미 이렇게 세 가지 섞인 쌀을 씻어서 이렇게 밥솥 안에 해놨습니다. 그 물 정도 적당히 부어놓고요. 여기다가 이제 마늘만 부어주겠습니다. 마늘만 듬뿍 부어주세요. 이렇게 마늘 이렇게 많이 넣어주시고, 이렇게 요즘에 날씨도 쌀쌀하고 코로나도 다니고 바이러스도 다니고 지금 독감도 다니고 있죠. 면역 올리게 이렇게 듬뿍 주세요.
마늘밥 처음 본다.
예, 마늘 이렇게 많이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 이제 표고버섯 한 개 반을 썰어 갖고 여겼습니다. 꼭다리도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꼭다리 이어주세요. 이게 다시 많이 납니다. 이게 맛있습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밥을 안치겠습니다. 취사 누르겠습니다.
손 안에 밥 넣었네요.
잔파입니다. 잔파. 이렇게 자기 다 이렇게 듬뿍 넣어주시고, 양파를 좀 넣겠습니다. 몸에 좋은 양파. 양파,
아, 그럼 이게 밥에 비벼 먹는 양념장이지?
예, 이렇게 다져주세요. 자기 다졌습니다. 큰 스푼을 반 스푼 넣어주시고, 뭐 간단합니다. 참기름 좀 많이, 조금 고소하게 좀 넣어주세요.
고소한 냄새.
한 스푼, 작은 스푼 한 스푼 반요.
아침에 늦잠 잤을 때도 해먹기 괜찮겠는데.
이제
야, 벌써 끝이야, 이 양념.
비비 드시면 됩니다.
이 끝이야.
네.
와, 진짜 이거 아침에 늦잠 잤을 때 해먹기 딱 좋다.
요새 뭐 날씨도 쌀쌀한데 독감도 다니고 하는데 면역이 팍팍 떨어지죠.
여러분,
이때 영양 마늘밥 해 드세요.
진짜 이 양념장이 간단하지만 진짜 응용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건강하세요.
비빔밥 양념장으로 진짜 딱이거든요.
이제 다 됐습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밥 다 되면 이제
밥만 다 되면 이제 마지막 보여드릴게요. 진짜 오늘 빠르다.
올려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완성된 밥솥 안에 지금 밥 보이세요? <gasps> 와, 이거 한 번만 퍼주면 안 돼? 뭔가 퍼면 밥 안에 더 볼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이제 풀 거예요. 밥을 퍼서 이렇게.
와, 진짜 간단한데 영양가 되게 듬뿍 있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마늘이 지금 탱글탱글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네. 아, 마늘, 마늘, 마늘.
자, 이게
이거 이제 담고 오늘 밥상 보여드릴게요.
마늘 영양밥입니다. 지금 밥 퍼겠습니다.
자, 오늘도 밥솥에 금세 뚝딱 만들어진, 오늘 이름 뭐랬죠?
마늘 영양밥입니다.
마늘 표고버섯 영양밥.
네.
이게 좋겠다. 마늘 표고버섯 영양밥, 표고버섯 들어갔으니까 여기 표고버섯 영양밥이랑 간단하게 비벼 먹을 수 있는 만능 양념장.
현미밥입니다.
이거 응용하기 좋아요, 다른 거랑. 이거 두 개 지금 완성했는데 진짜 초간단이거든요, 이것도. 근데 영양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마늘도 완전 듬뿍 들어간 거 보세요, 이거. 마늘. 그리고 오늘 저희 먹을 반찬들 미리 만들어놨던 며칠 좀 된 거지만 오늘 이건 오이무침 오늘 만든 거예요.
다 써놔.
나머지는 다 그냥 원래 있던 건데 이것도
너무 이거 브로콜리도 조금 섞다 이렇게.
저희 이전 영상 보면 레시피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진짜 이것도 졸마탱이에요. 그리고 저희 요즘에 좀 야채 섭취도 많이 하고 싶어가지고 항상 먹는 브로콜리 초장에 찍어 먹으면 더 영양가 더 있게 먹을 수 있대요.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요? 오늘 메인 요리 이거 보이세요? 마늘, 표고버섯, 영양밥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밥솥에 갖가지 넣고 취사만 딱 하고 나오면 이렇게 돼. 와, 완전 이거 마늘이 제가 요즘에 또 요리 공부 조금 하고 있어가지고 자세히는 모르는데 일단 몸 찬 사람한테 되게 따뜻하게 좀 몸을 보양해주는 그런 효과도 있고, 일단 1등은 정력. 정력에 좋다. 남자도 여자도 요즘 다 정력이 좋으면 다 도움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마늘 잘 못 먹는 분들도 이렇게 익혀가지고 이게 양념장이거든요. 뭐 될까요? 양념장에 넣어 먹으면 비빔밥이랑 똑같은 느낌 들어가지고 잘 넘어갈 것 같아요. 아이들도 먹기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저희는 버섯이랑 마늘을 워낙 사랑하기 때문에 이거 좀 양념 많이 넣을까? 많이 넣어야 돼?
자기 취향대로 하면 됩니다.
일단 제 취향대로 넣으라네요. 취향 넣겠습니다.
오이도 좀 넣고요. 아삭이 오이도 좀 넣고.
와, 양념장도 진짜 고소하다.
이거 같이 뭐 아삭아삭 맛있어.
오이, 오이.
비벼 먹으면.
오이.
양파 오이.
몇 개 넣어서 같이 먹어요. 오이를 많이 넣고 싶다. 버섯이랑 흐를 것 같아요. 근데 보여드릴게요. 자, 구독자 여러분 먼저 마늘은 보이지 않아요. 마늘은 이미 다 그냥 살 녹아요. 진짜 먹어도.
맵지도 않습니다. 이거 많이 먹었어. 이에도 좋고 면역에 좋고
마늘이 들어갔나 싶을 정도로 마늘만 하나도 안 느껴진대. 그냥 진짜 마늘 못 먹는 사람들 먹으면 좋겠다.
면역 뜨는데도 좋고
지금 오이 무침이랑 같이 먹었는데 또 아삭아삭한 식감이랑 장난 아니에요.
암에도 좋고.
한 번 더 보여요. 표고버섯 쫄깃쫄깃하고 근데 마늘 맛이 안 나는데 마늘 향이 확 입에 돌면서 기분 나쁘지 않게 완전 비빔밥으로 먹으니까 딱 좋네. 진짜. 요즘 잘 먹는 오이고추. 진짜 아삭아삭해요 이거. 오이고추 이것도 밥이랑 먹어도 완전 최고지. 맛있으니까 말없이 먹게 되네. 이게 이거 애호박이거든요. 애호박. 애호박도 올려볼게요. 애호박 초간단 애호박 레시피도 저희 그 지난 영상 보면 있거든요. 자, 와, 손 떨린다.
맛있다. 여러분도 저희처럼 저도 진짜 귀찮거든요, 만들 때. 근데 최대한 초간단 레시피 같이 공유해서 이렇게 올리니까 이렇게 먹고 인스턴트나 이런 거 너무 많이 먹고 몸 상하지 말고 최대한 건강하게 아침이라도 아니면 저녁이라도 먹고 이거 건강하게 우리 코로나를 이겨냅시다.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또 먹어볼게요. 오늘의 요리도 끝! 많이 사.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해요.
마늘만 해 드시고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건강 레시피 저희 계속 꾸준히 할게요.
다 만나요.
뿅!